더블 탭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마야튜브 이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 드린 대로 그 에하임 여과기의 가장 최종 단계 여과기라고 할 수 있는 에하임 클래식 1500XL 제품에 대해서 이제 몇 주간에 걸쳐 가지고 좀 제품을 디테일하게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언박싱부터 설치까지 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좀 사실 크기도 크고 설치하는데 다른 여과기에 비해 손이 많이 가는 편이어 가지고 좀 동영상 찍기가 부담스러웠던 건 사실이에요. 일단 간략하게 제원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 이름이 1500XL이잖아요. 그래서 최소 300리터에서 1500리터 정도의 어항 크기에 사용하는 여과기고요. 그래서 너무 작은 여과기에 사용하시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여과기예요. 그 시간당 2400리터의 출수량을 보여주고 그런 퍼포먼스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와트수도 65와트라서 수류도 굉장히 강한 편이고요. 그만큼 소음도 다른 여과기에 비해서는 좀 커요. 그 모터가 다른 여과기들처럼, 외부 여과기들처럼 헤드 세트 구성 안에 그 고정이 되어 있는 형태가 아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 안에 패키지에는 모터에 별도로 뭐 어떤 모터라고 표시가 돼 있지는 않고 그냥 2260이라고 써 있는데, 사용되는 모터 자체는 유니버설 2400 모터가 사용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뭐 거의 저도 AS를 해본 적이 거의 없는 제품이긴 하거든요. 워낙에 많이 그렇게 막 대량으로 나가는 여과기는 아니다 보니까 좀 AS가 자주 안 들어오는 제품인데, AS가 들어오더라도 모터 부분만 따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서 그 1260 모터 관리하는 요령에 따라서 관리하시면 되시긴 해요. 요 제품은 이따가 언박싱 하면서 보여드리긴 할게요. 그 여과기의 총 용적은 23리터가 되고요. 그 여과 용량은 18리터예요. 18리터고, 호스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규격의 호스가 사용되지는 않아요. 그 16에 22mm 호스도 사용이 되기는 하는데, 출수부 쪽으로는, 입수구 쪽으로는 25에 34mm 호스가 사용이 되고, 입수 파이프라든가 이런 부분이, 관절 부분이 이렇게 다 각자 나눠져 있어 가지고 그 부분을 조립하는데 좀 약간의 수고로움이 있기는 있어요. 크기를 보시면 상당히 크죠. 제가 잘 이렇게 화면에 안 보일 정도로 큰데, 이게 원형 형태라서 355파이 지름의 높이는 570mm고요.
이거를 집에서 구동하실 때 요 박스 정도 크기의 내경이 확보가 돼 있으셔야 이 이상의 너비가 내부 공간이 확보가 돼 있으셔야지 좀 하부장에 놓고 쓰시기에는 원활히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마 외부에 놓고 사용하시는 분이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렇고요. 안에 내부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짠! 제품을 이렇게 구성품을 꺼내 봤어요. 제가 좀 살짝 망설인 게 왜 망설였냐면 이 뚜껑이 개폐가 되는 뚜껑이에요. 이거 자체도 뚜껑이지만 요 겉에 짙은 회색 부분, 이 커버가 요 손잡이 밑에 보면 끼워지게 돼 있어요. 어차피 모터 부분을 설치를 하시려면 요거를 여셔야 되는데 여기 눌러 가지고 빼주시면 빠지게 돼 있거든요. 이거를 덮어서도 사용하시긴 하시지만 빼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걸 굳이 덮어서 사용 안 하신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빼놓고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나중에 요 모터를 여기다가 달아서 이 모터 베이스에다가 달아서 설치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돼요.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요 일단 헤드 커버, 그리고 여과기 뚜껑, 여기 보시면 젊은이가 만들었다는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호스, 두 가지 규격의 호스가 사용된다고 말씀드렸죠. 16에 22mm 호스랑 25에 34mm 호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모든 클래식에 들어가 있는 요 2213 빼고 다 들어가 있는 이 lattice망, 아래쪽을 향하는 lattice망은 발톱이 길어요. 발톱이 길고 위쪽에 들어가는 lattice는 발톱이 짧고요. 위쪽에 들어가는 거는 발톱을 위로 향해서 넣는 거예요. 나중에 설치할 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과제를 담을 수 있는 요 메쉬 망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가 여과제를 담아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사용하시면 되는데, 나중에 이제 이거는 계속 사용하실 수는 있으신데 이 메쉬 망에 나중에 슬러지들이 껴가지고 구멍을 막아서 청소를 했는데도 출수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세척을 좀 잘 해서 사용을 하셔야지 되시거든요. 유지 보수 관련해서 설명드릴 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게 입수 파이프예요. 그래서 작은 어항에 사용하시기가 상당히 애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게 레인 바.
요 각종 부품들이 요 봉투 안에 잔뜩 들어가 있는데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서, 여기 엘보가 들어있는데 이 엘보는 요 보시면 이 입수 파이프가 보통 다른 외부 여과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부러져서 우산 손잡이처럼 되어 있는데 이건 그렇지가 않잖아요. 호스를 나중에 잘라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쓸 거예요. 좀 일단 상당히 제가 그래가지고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거는 출수 파이프, 요 부착 고무 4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모터하고 이 모터의 입수 부분과 헤드 요 부분을 연결해 주는 엘보예요. 나중에 이거는 설치할 때 다시 보여드리고 어떤 용도인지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입수 망이고요. 이렇게 미리 연결해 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모터를 베이스판에 고정시킬 때 사용할 나사예요. 십자 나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부착 고무를 고정할 때 쓸 클램프 두꺼운 거 2개, 25에 34mm짜리 2개, 16에 22mm짜리 2개, 그리고 레인바 마개. 레인바 마개는 이쪽에다 미리 끼워 놓고 분실될까봐 끼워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호스하고 입수 파이프를 연결할 때 고정시킬 수 있는 이런 클램프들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요거를 나중에 호스랑 이거 연결하고 나서 호스가 두껍기 때문에 좀 단단하게 견고하게 결속해 줄 필요가 있는데 그때 이렇게 넣고 조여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손이 많이 가실 것 같죠? 실제로 손이 많이 가요. 그리고 이거는 이 모터 출수부에 연결하는 출수부라고 할게요. 그냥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 여과통 본체에 이 구멍이 있어요. 연결 젠더 같은 게 꽂혀 있는 부분이 있고, 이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입수부예요. 이 부분이 입수부고, 이거는 입수부용 그게 더블 탭이 아니에요. 이거는 여과통이 크잖아요. 나중에 청소를 하시거나 할 때 물을 배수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 여기 있는 육각 볼트를 풀어주시고 안쪽으로 볼트를 먼저 넣으신 다음에 돌려서 드레인용 결속을 시켜 놓을게요. 이건 배수를 위한 드레인용 탭이에요. 여기다가 호스를 연결을 하셔가지고 배수구 쪽으로 이렇게 물을 바로 나가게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탭을 잠갔다 열었다 해서 이게 입수구가 아니에요. 오해를 하시면 안 되시고, 그리고 클래식 제품이 이렇게 이지 클립이라고 해서 스테인레스 형태로 해서 이렇게 딱딱딱딱 올려서 결합시키는 구조라고 하면은, 이 2260은 클램프예요. 이지 클램프. 그래서 뚜껑을 얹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트를 조여가지고 뚜껑하고 여과통을 잡아주는 그런 구조인데, 사용하시다 보면 이 부분이 좀 AS보다는 마모가 돼가지고 교환을 해야 되는 부품들이 생길 거예요. 요게 좀 대표적인 부품이 아닐까 싶은데, 요거는 이제 돌리시다 보면은, 돌려서 고정을 하시다 보면은 꽉 조이시려고 막 이렇게 힘줘서 조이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잘 마모가 돼요. 그래서 요거 개별적으로 판매도 되고 있으니까 요거 망가지면 어떡하지 하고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간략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안에 구성품 살펴봤고요. 이제 하나하나 좀 더 디테일하게 자세한 부분은 하나하나 이렇게 조립을 해가면서 설치를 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거를 말씀 안 드렸는데, 그리고 당연히 보증서하고 설명서가 왜 두 개가 들어있냐면, 이 여과기 자체에 대한 설명서랑 이 여과기에 사용되는 모터에 대한 설명서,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노란 주의사항이 적혀있는 딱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읽어보진 않으실 것 같아요. 한글이 없거든요. 보니까 영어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품 구성품 살펴봤고요. 요 잃어버릴까봐 이대로 두고 이제 다음 편에 계속 이어서 살펴보도록. 뭐 허전하다고 느끼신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더블 탭이 없어요. <laughs> 제품 패키지 안에 더블 탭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사용하실 때 더블 탭을 사용하셔서 더블 탭을 연결해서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그 16에 22mm 더블 탭 한 개하고 25에 34mm 더블 탭 한 개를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셔야지 되세요. 더블 탭 없이 사용하실 거다라고 하시면은 상관없는데, 뭐 드레인 탭이 드레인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시려면은 더블 탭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거는 아쉽게도 제품 패키지 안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미리 사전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설명드리고 좀 차근차근 앞으로 오랫동안 <laughs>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결국은 에하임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